안녕하세요. junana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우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타는 명사이고 일반적으로 노래라는 뜻입니다.
歌がうまい。
노래를 잘하다.
大声で歌を歌う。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다.
大声で歌を歌う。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다.
大声で歌を歌う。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다.
その歌は歌えます。
그 노래는 부를 수 있습니다.
その歌は歌えます。
그 노래는 부를 수 있습니다.
その歌は歌えます。
그 노래는 부를 수 있습니다.
あの歌が彼の18番だ。
저 노래가 그의 18번이다.
あの歌が彼の18番だ。
저 노래가 그의 18번이다.
あの歌が彼の18番だ。
저 노래가 그의 18번이다.
歌と踊りで夜を明かした。
노래와 춤으로 밤을 새웠다.
歌と踊りで夜を明かした。
노래와 춤으로 밤을 새웠다.
歌と踊りで夜を明かした。
노래와 춤으로 밤을 새웠다.
友達と一緒に口ずさんだ歌。
친구와 함께 흥얼거린 노래.
友達と一緒に口ずさんだ歌。
친구와 함께 흥얼거린 노래.
友達と一緒に口ずさんだ歌。
친구와 함께 흥얼거린 노래.
歌を歌いながら料理を作る。
노래를 부르면서 요리를 만들다.
歌を歌いながら料理を作る。
노래를 부르면서 요리를 만들다.
歌を歌いながら料理を作る。
노래를 부르면서 요리를 만들다.
人前で歌うのが苦手だ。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것이 서투르다.
人前で歌うのが苦手だ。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것이 서투르다.
人前で歌うのが苦手だ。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것이 서투르다.
若者の間に愛されてる歌。
젊은이들 사이에 사랑받고 있는 노래.
若者の間に愛されてる歌。
젊은이들 사이에 사랑받고 있는 노래.
若者の間に愛されてる歌。
젊은이들 사이에 사랑받고 있는 노래.
ほぼすべてをパクった歌。
거의 모든 것을 베낀 노래.
ほぼすべてをパクった歌。
거의 모든 것을 베낀 노래.
ほぼすべてをパクった歌。
거의 모든 것을 베낀 노래.
この歌は彼が作曲したものだ。
이 노래는 그가 작곡한 것이다.
この歌は彼が作曲したものだ。
이 노래는 그가 작곡한 것이다.
この歌は彼が作曲したものだ。
이 노래는 그가 작곡한 것이다.